아크라고 하면은 우리 클럽 끝하고 몸하고의 이런 아크 길이 간격을 이렇게 유지하면서 이 아크가 그려지는 요 간격을 얘기하는 거고, 그 간격을 유지해야만 동그란 원이 되죠. 그래야 제자리에서 회전을 할 수 있고 빠른 스피드도 내고 원심력도 만들어내고, 팔의 길이를 유지해서 이렇게 갔다가 다시 팔의 길이를 이렇게 유지해야지 동그란 원이 생기는데, 이 동그란 원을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잡고 다닌다고 우리가 원심력을 만들어내지 못하죠. 그래서 코킹이라는 걸 하고, 코킹을 다시 풀어서 클럽 헤드 무게를 던져내듯이 이렇게 원심력을 만들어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접히는 부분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막 뒤로 당기기도 하고, 오히려 팔로우 스루는 커져야 된다고 해서 막 이렇게 찌그러지는 이런 현상도 좀 나오긴 합니다. 우리가 해머 던지기라는 것처럼 저 끝에 있는 애를 돌리기 위해서 내 몸의 축을 뒤로 물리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로 장력을 만들어서 아크를 유지하는 그런 방법이 있잖아요. 그런 방법을 우리는 찾아야 되는 거예요. 스윙 중에 이쪽으로 쭉 뻗고 저쪽으로 쭉 뻗는 게 아니라, 뒤로 당기는 게 아니라 헤드가 나가는 힘을 계속 손가락에서 탁 붙잡고 있는 거야. 얘가 만약에 절로 나가려고 하는데 내 손가락이 살짝 걸려만 있어도 사실은 가다가 툭 걸려버리거든요. 던져내다가 이렇게 휙 던져내 손에서 빠져나가려고 하다가도 내 손가락이 딱 걸려 있으면 휙 던져지는 힘을 얘가 탁 잡을 수 있죠. 못 던져지게. 그 힘만 만약에 걸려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내가 이쪽으로 클럽을 던지려고 해도 내 몸 때문에 쟤는 날아가지 않고 내 몸 쪽에 가지고 있는 셈이 되죠. 이게 이제 서로 잡아당기는 힘인데, 저쪽으로 밀고 아니면 당기고 이런 형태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게 고무줄처럼 쭉 뻗어지지 않고, 이렇게 쫙 뻗어지지 않고 뭔가는 한쪽으로 당기는 힘 때문에 이 원심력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프로들 뭐 연습 스윙 트레이닝 받을 때 연습 스윙 하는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막 짧, 뭐 어떤 스틱이나 그런 거 가지고 <laughs> 막 이렇게 빠르게 연습 스윙을 하는데, 저도 레슨하면서 아마추어 분들에게 많이 시켜드리긴 하거든요. 거기서 느껴야 되는 게 하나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헤드는 양쪽으로 던져진다라는 가정하에 손목을 좀 부드럽게 하셔야 되겠죠. 얘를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네 태우듯이 움직이다 보면 무게가 내가 일부러 이렇게 들지 않았을 때 무게가 이쪽으로 던져지고 저쪽으로 던져질 때 손가락에서 얘를 못, 못 나가게 이렇게 딱 잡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걸 끝까지 이렇게 유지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몸의 양발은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이쪽으로 한쪽으로 쏟아지지 않게 잘 회전을 만들면서 이렇게 원을 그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끝이 이쪽으로 갈 때 내 손이 잡혀 있는 바람에 헤드가 더 이상 이쪽으로 던져지지 못하고 쓱 걸려 올라가게 되고, 이쪽에서도 쭉 나가려는 에너지에 내 손이나 팔이나 간격이 잡아놓고 있으면 얘는 절로 가려고 하죠. 그 힘을 잡아놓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간격만 딱 잡아놓고 헤드 끝을 놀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제어하지 못하는 상황에 이 헤드 무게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면서 이런 형태의 스윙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손하고 나하고는 내가 막 뻗고 당기고가 아니라 간격을 최대한 최대한 간격을 유지하려고 이렇게 몸쪽에 딱 들러붙어서 겨드랑이를 잡아놓고 있겠죠. 그러면 헤드 무게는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면서 던져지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빵 나가지 않고 내 몸에 의해서 같은 간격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면 저기 멀리서 막 던져지려고 했던 헤드 무게만 휙 하고 올라가겠죠. 헤드 끝이 그리는 힘을 보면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제가 일부러 뻗거나 당기는 게 아니라 걸고만 있어도 몸에 축만 딱 지탱해주고 하체 쪽에서 잘만 좌우로 안 움직이게 잘만 버텨주면 축을 중심으로 요런, 요런 아크가 생겨요. 이 아크가 내가 그리는 아크가 아니라 서로 빠져나가려고 하는 걸 나는 잡아놓고 헤드는 빠져나가고 이런 아크인 거죠. 서로 힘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지켜지는 아크. 양쪽에 손을 잡고 딴 사람이랑 막 돌면은 서로 무게를 맞춰서 서로 이쪽으로 막 나가려고 하지만 서로 잡아당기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뺑글뺑글 돌게 되는데 그 느낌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손의 힘을 빼라고 하는 거고, 얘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그네 태우듯이 움직이지 않고 내가 인위적으로 그립이나 팔을 움직여 버리면 그 원심력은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잘 찾아보세요. 뻗고 당기고가 아니라 딱 손가락에 딱 걸쳐 놓고 양쪽으로 샥, 샥 할 때 이 손에서는 클럽이 빠져나가려는 힘을 잡아주고 있으면 클럽은 다시 올라가고 여기도 휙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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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서로 잡아당기는 힘을 찾았다면 하나, 뻗는 게 전혀 없죠. 저는 얘를 놓치지 않으려고 걸고 있는 거고 얘를 손만, 손에만 힘을 빼놓으면 슥 하고 넘어가거든요. 그 상태로 움직여 보면 얘는 내가 뻗는 것도 아니고 지금 잡아당긴 것도 아니에요. 그냥 버티고 있었던 거. 그러면 손에서 풀어지면서 날아가려고 하는 힘이 그냥 올라온 거거든요. 이게 나도 모르게 이게 서로의 장력 때문에 벌어지는 아크예요. 진짜 손가락 몇 개만 걸쳐놓고 이렇게 얘를 놓치지 않을 정도만 움직여 놓고 계속 왔다 갔다 한번 해보면 얘가 자꾸 빠져나가려는 힘, 그 정도로 손목의 힘을 빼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올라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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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하는 이렇게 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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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죠. 그 간격에 대한 느낌을 찾은 다음에, 아, 나는 양팔의 힘을 이렇게 몸쪽에 유지해 놓으면 헤드는 던져지면서 다시 얘가 간격만 유지해 놓으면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헤드가 계속 길어질 수가 없구나. 그 간격을 서로 잡아놓고 그 동그란 원을 인정하고 치는 거예요. 사실 이게 말은 쉽지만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접히는 손목과 팔, 그 다음에 다시 이쪽에서도 이 클럽 헤드에 가는 이 힘을 인정해주고 허용해주는 한도 내에서 손목이 꺾이고 팔도 접히는 이런 자연스러운 동작이 되셔야 되겠지만, 엘 투 엘 때 했던 것처럼요. 끈만 잡고 있어서 그 간격이 내가 인위적인 잡아당김과 미는 힘이 없이 끝이 빠져나가려는 힘을 계속 붙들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동그란 이런 뭔가의 이 기운이 싹 넘어옵니다. 그걸 유지하는 게 아크예요. 마치 뻗고 당기고 다시 쭉 뻗어야 되는 것처럼 설명을 하지만 너무 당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하는 거죠. 우리는 이 아크를 찾지 못하면 빠른 스피드를 내기가 되게 어려워요. 만약에 제 몸에 줄을 묶어놓고 이 끈을 묶어놓으면 막 움직였을 때 이 헤드 끝이 이렇게 이렇게 또 빠져나가려고 막 하겠죠. 근데 줄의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원이 그려지는 거예요. 그걸 팔에서 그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팔이. 그러면은 아크가 좀 작아진 느낌 정도로 굉장히 빠져나가려는 힘을 바로 잡아 들어오는 것처럼 이렇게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니까 그런 작은 느낌의 팔로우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서 아크를 찾고 그러면서 궤도를 만드는 겁니다. 이게 선수들도, 저도 선수 시절에는 이걸 못 느꼈는데 이제 연습 스윙하면서 느끼고 있는 거를 머릿속에서 정리하고 꺼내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 하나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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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동그란 원을 그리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같은 간격이라는 거는 손하고 몸하고의 간격을 최대한 지킬 수 있으면 손은 계속 얘만 걸어 놓으면 헤드 무게는 자연스럽게 멀리 가려는 힘이 있으니까 원심력 때문에 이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생기겠죠. 그래서 짧게 잡으신 상태에서 손가락의 힘을 좀 빼고 팔을 가볍게 몸쪽에 슬쩍 겨드랑이에 살짝 닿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손가락에 힘을 빼놓고 양쪽으로 몸을 좀 흔들흔들 체중도 움직이면서, 그 대신에 좌우로 많이 움직이시면 안 돼요. 올라가서 한 사분의 삼 정도의 스윙에서 헤드 스피드를 끝에만 자꾸 내보는 거예요. 몸으로 회전을 시작하면서 손이 놓쳐지면 얘는 원심력 때문에 윙 돌아가니까 그거를 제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올라올 때까지 잡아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일정 간격이 유지되면서 싹 넘어옵니다. 그 아크를 찾으시면 팔로우가 엄청 빨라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프로들이 수건, 긴 수건을 가지고 끝을 묶어놓고 연습 스윙 하는 것도 물론 이제 이 찰랑찰랑한 타이밍 연습도 되지만 이 원심력을 만들어내고 헤드 끝, 수건의 끝을 정확하게 탁 힘 전달하기 위해서 어떤 움직임을 해야 되는지 그런 연습을 하거든요. 그 수건을 할 때는 찰랑찰랑하니까 이 끝을 이렇게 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몸에서 손의 힘을 쑥 빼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와중에 알아서 탁 펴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런 걸 찾기 위해서 계속 수없이 연습을 합니다. 짧게 잡고 손가락 끝에만 자꾸 걸어 놓고 양팔은 잘 접어줄 생각하고 멀어지거나 당기지 않는 상태에서 몸을 움직여서 헤드 끝을 넘어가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큰 힘을 쓰지 않아도 헤드는 씩 하고 넘어가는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거를 내 팔로우 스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연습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몸도 더 잘 쓰시게 될 거니까 헤드 끝을 찾는, 나하고 헤드 끝에 이 당겨짐을 찾는 이 연습 스윙에 좀 집중을 해보시면 굉장히 잘 도는 느낌, 그리고 빠른 스피드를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